하나님, 이 시간 주를 위한 이곳에 바로 나의 마음에, 우리의 가정과 삶터에 하나님, 주님이 정말 찾고 있는 그 예배자가 있다면 바로 주님, 우리가 내가 되길 원합니다. 마음의 찬양, 마음의 고백, 나의 고백 주님 들어주시고 찬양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할 때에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그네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아멘. 주님을 위한 이곳이 바로 주님이 찾으시는 그 예배자가 바로 내가 우리의 가정이 되길 원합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님, 그렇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지금 우리 함께 하시면서 잠깐 기도할까요? 주님, 우리의 문제라 여겨지는 것들이 사실은 주님이 없는 것, 주님이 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것, 아니 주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안 계신 것처럼 여기는 우리의 무지와 깨닫지 못하는 마음과 듣지 않는 귀와 우리의 욕심을 쫓아가는 마음과 눈에 있음을 이 시간에 고백하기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주님이고 주님의 말씀이 진리고 생명입니다. 그 생명 없이 우리가 어찌 생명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습니까? 이 시간 그런 마음으로 주님, 내 안에 역사하시고 진리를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님, 진리 아닌 것들로 가득 차버린 우리의 마음을 주님 용서하시고 진리를 깨달아 알 수 있는 귀한 눈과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주님이시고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말씀이 진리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 시간 말씀 가운데 다시 나와왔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에 정말 무지로, 어둠으로, 욕심으로, 나와 내 것으로, 자녀들로, 부모들로, 내 물질의 것들로, 내 소유와 내 자리와 내 욕심으로 가득 차버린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을 간절히 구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가 계속해서 인생의 문제 시리즈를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인생의 문제를 확인해 볼 때에 알고 보면 우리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히 조명되지 못했고 또 어둠 가운데 빛이 비춰졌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한 거기에 문제가 있음을 깨닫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인생의 문제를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요한복음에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듯이 말씀이 그리스도 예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이 그리스도 예수이다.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을 들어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을 수 있고, 이 말씀을 듣고 또 들어야 그리스도 예수를 내가 사랑할 수 있고, 또 그 말씀을 듣고 또 들어야 깨달아 알게 되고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은 그렇게 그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특별히 로마서 10장 17절에서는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자라날 수 있는 방법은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말씀을 들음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요, 사람의 말도 아니고 어떤 훌륭한 사람의 말도 아닙니다. 그럴듯한 이론들도 아닙니다. 무엇이 우리의 믿음을 성장케 하느냐, 믿음을 가져다 주느냐, 바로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입니다. 정확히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혹시 문제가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자식의 문제라 여겨지는 것들, 환경의 문제라 여겨지는 것들, 마음의 문제라 여겨지는 것들, 사실은 이 모든 것들을 잔잔히 뜯어보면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하지 않은 데서 비롯되는 문제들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조명되면, 그 말씀이 진리의 말씀 말이에요. 다른 어떤 것도 붙여지지 않는 말씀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말입니다. 태초에 우리가 1장 1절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고 그 말씀이 하나님이었습니다. 그 말씀이신 하나님이 오늘 14절에 와서 우리 가운데 독생자의 영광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독생자의 영광이 오늘 말씀에서 보면요, 17절에서 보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은혜와 진리 말입니다. 은혜 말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 말입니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세상이 변화해도 변하지 않는 것.
어떤 사람이 그렇다 이렇다 말할지라도 변하지 않는 사실, 진리입니다. 영어로는 truth. 이 truth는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 진리는 그리스도 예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입니다. 왜요? 그리스도 예수가 진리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하나님이시요. 그리고 그분이 말씀이시고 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이 성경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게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 이야기하고 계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거하길 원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살아가길 원합니다. 진리를 우리에게 알려주길 원하고 지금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죠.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보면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영혼을 성경은 질그릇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질그릇 말입니다. 그릇은 무엇입니까? 그릇 안에는 무엇이 들어가야지만 이 그릇이 온전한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죠. 그릇 존재만으로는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릇으로 만든 이유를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질그릇으로 만들었나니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놀라운 보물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려 한다는 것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이 우리에게 있지 않다는 거예요. 왜요? 너희는 그릇이야. 능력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릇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우리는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듣고 또 듣고 또 들으십시오. 그리고 이 원리를 깨달아 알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원리를 깨닫지 못하고는 무엇을 듣는지 어떻게 내가 변하는지를 깨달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릇이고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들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말 말입니다. 그분의 말씀 말입니다. 성경 말입니다. 다른 인간의 그럴듯한 말 말고 바로 하나님의 말씀 말입니다. 이것을 듣고 듣고 귀로 듣고 듣고 들으면 이 마음에 상이 맺힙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상이 맺혀요. 그리스도 예수를 알게 됩니다. 마음으로 알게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느끼게 됩니다. 그분이 살아계시구나. 어떻게 해요? 이게 믿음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믿음은 다른 방법으로 생기지 않는다고요. 말씀을 들음으로요. 들음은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으로 말입니다. 그러니 이 성경은 우리가 듣고 또 듣고 또 들어야 합니다. 이 질그릇 안에 끊임없이 부어 넣고 넣어야 우리의 믿음이 자라납니다. 믿음이 자라난단 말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풍랑이 일어났을 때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배 안에 있었습니다. 풍랑이 일어나서 제자들이 죽게 생겼습니다 하고 예수님을 깨우는 그 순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죠. 이 믿음 없는 것들아 라고 말이에요. 왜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다고 하면서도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죠. 믿음이 없는 겁니다. 믿음은 언제 일어납니까? 말씀을 들음으로 말입니다. 말씀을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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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마음에 믿음이 생깁니다. 믿음이 말입니다. 그것을 깨달아 알으셔야 됩니다. 마태복음 15장 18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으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자, 들어가는 통로가 귀입니다. 말씀이 귀를 통해서 듣고 안으로 들어가게 됐죠. 나오는 통로는요, 입입니다. 이렇듯 이 입을 통해서 나오는 것이 어디 있다고 이야기합니까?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 마음은 그릇이에요. 그릇 안에 세상의 것이 채워진 사람은 말로요, 세상의 말이 나옵니다. 끊임없이 좋은 집, 좋은 집, 좋은 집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입을 열면 좋은 집이 나와요. 끊임없이 자녀, 자녀, 자녀 한 사람은 입을 열면 자녀가 나옵니다. 끊임없이 돈, 돈, 돈 하는 사람은 입을 열면 돈이 나와요. 끊임없이 비판하고 남을 정죄하는 사람은 입만 열면 비판하고 정죄합니다. 그 누가 와도 말입니다. 여러분, 이렇듯 우리 질그릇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 입을 통하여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뿐만이 아니라요, 누가복음에서도요, 6장 45절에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라고 말입니다. 이 그릇 안에 쌓아 올린다고 말입니다. 이 그릇 안에 악한 것을 쌓아 올리면, 세상의 것을 쌓아 올리면 이 밖으로 나오는 말도 세상입니다. 하나님이 아닙니다. 세상의 방법입니다. 높아지는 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길을 미련한 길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길, 낮아지는 길, 내려가는 길, 섬기는 길, 순종하는 길, 이것이 능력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왜요? 이 그릇 안에 더러운 것, 세상의 것들로 가득 채워진 이것을 내어버리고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를 채우는 길인 걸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에 말이에요. 오늘 말씀 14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은혜와 진리 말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은혜가 그 진리로 흔들림 없이 살아갑니까? 어떻게 해요? 들음으로 말미암아입니다. 다른 말 말고요. 다른 말 말고 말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말 말고 말입니다. 위인들의 이야기 말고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방향을 보아야 합니다. 많은 세상에 더럽혀진, 섞여버린, 세상과 섞여버린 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수님 믿고 이 땅에서 큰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 물론 하나님을 먼저 구하고 그의 나라를 먼저 구하면 더하여 주십니다. 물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 사람에게 더하여 준 것은 더 이상 더 소중한 것으로 여겨지지 않습니다. 왜요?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러니 자랑할 것은 내가 예수님을 믿었더니 내 아들이 하버드를 갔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더니 내 병이 고쳐졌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더니 우리 집이, 우리 사업이 잘 되고 잘 되었다, 이것을 간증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가장 고상하게 여기는 겁니까? 내 안에 쌓은 선이 무엇입니까? 내 안에 가득 찬 믿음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방향입니다. 그분의 십자가 외에는 내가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다 고백했던 그 고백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입을 열고 고백할 때에, 겸손히 주를 입을 열어 주님을 바라볼 때에, 세상에 말을 할 때에, 외칠 때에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말고 무엇을 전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리스도 예수 말고 무엇을 자랑할 것이 있단 말입니까? 이것이 미련한 듯 보이는 바울의 고백이고 미련한 듯 보이는 믿음의 사람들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고백은 어떻습니까? 세상의 문제요? 인생의 문제요? 사실은 이 모든 문제는 말씀을 듣지 않고 말씀으로 이 그릇을 채우지 않는 데서, 진리와 은혜로 채우지 않는 데서 일어난 문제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다면 첫 번째 스텝은 바로 이것입니다. 마음을 열어 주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섞인 말씀 말고 진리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세상의 방법과 겸하여서 섞여서 세상의 방향과 세상의 풍요를 이야기하는 말씀 말고 진짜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 그 말씀으로 여러분을 겸손히 나와 내 것을 싹 정리하고 내 질그릇 안에 진리 대신 생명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꽉꽉 눌러 담아서 입을 내뱉을 때에 쌓은 선으로 쌓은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를 내뱉게 하십시오. 그때에 비로소 내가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은혜, 바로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질그릇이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장소가 되어야 하며, 여러분의 마음이 바로 주님을 고백하는 그 고백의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이 거하시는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성전입니다. 어떻게 될 수 있죠? 교회에 나와서 세상 것을 구하는 여러분, 더 이상 그런 기도 하나님 앞에 올리지 마세요. 교회 안에 나와서 진리를 구하십시오. 진리를 구하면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세상으로부터 문제라고 여겨졌던 속박되어진 모든 문제들이 자유롭게 될 겁니다. 그런데요, 세상은 여러분을 그냥 내버려두지 않아요. 끊임없이 여러분에게 그 속한 그것들로 말미암아 내버려두지 않게 합니다. 여러분이 자유롭게 하지 않게 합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내려놓고 말씀에 집중하려고 하면, 야, 그러면 먹고 사는 문제는? 야, 그럼 너 자식의 문제는? 야, 그러면 너의 가정은? 야, 그러면 너는 너의 사업은? 앞길은? 앞날은? 끊임없이 세상은 여러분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세상의 것을 말입니다. 에베소서 6장에서 사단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사단을 세상의 권세를 잡은 자, 세상의 왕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여러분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세상으로부터 멀어져서 그리스도 예수께 속하려고 하는 그 사람을 세상은 내버려 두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이 질그릇 안에 끊임없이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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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리의 말씀을 채워 넣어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을 채워 넣어야 합니다. 그래야 믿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로부터 자유롭게 됩니다. 무엇으로 말입니까? 믿음으로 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입니다. 보배 안에 우리가 질그릇 안에 진리의 하나님의 놀라운 보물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스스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그릇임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질그릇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참 보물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려고 말입니다. 여러분, 소중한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를 진정 믿기를 원하는 여러분, 하지만 세상에서 여전히 힘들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러분, 성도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 가운데 오셔서 지금도 말씀하고 있고 함께 거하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어려우시다면 듣고 또 듣고 또 들으십시오. 들으는 것이 가슴에 들어와 상이 되어집니다. 사랑이 되어집니다. 채워집니다. 질그릇 안에 다른 것이 있을지라도, 세상의 것이 있을지라도 말씀을 듣고 듣고 들으면 이 안에 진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이 임합니다.
세상 것들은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의 믿음이 다가옵니다. 이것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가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 말씀이 친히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내게 오셨습니다. 은혜와 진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를 내 안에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은혜와 진리, 그 사랑, 그 말씀, 그리스도의 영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냥 왔다 가지 아니하시고 우리 가운데 계속 충만하게 거하길 원합니다. 우리 안에, 우리 질그릇 안에 풍성하게 가득 있길 원합니다. 아니 주님, 우리 안에 더러운 것 있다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더러운 것이 사라지게 하시고 세상의 것들이 사라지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세상을 능히 이기고도 남음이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예배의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